우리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 강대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해군력을 갖추는 것이었습니다. 변변한 전투함 한 척 없었던 시절, 대한민국 해군의 아버지 손원일 제독은 인수요원들과 함께 미국으로 건너가 연안 초계정을 구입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노력, 피와 땀이 담긴 최초의 전투함 백두산함을 시작으로 우리는 멈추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1980년 1800톤급 호위함을 건조하며 국산 전투함의 시대를 열었고, 2005년 14,000톤급 대형 수송함 독도함, 2007년 7600톤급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함, 2018년 3000톤급 중형 잠수함 도산 안창호함을 차례로 진수했습니다. 마침내 대한민국 해군은 조국 해양을 수호하는 국가방위의 핵심군으로 거듭났고 세계적인 수준의 해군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해군은 더 넓은 바다와 더 큰 세계를 무대로 우방국과의 교류를 활성화하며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딛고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온 대한민국 해군 환태평양 훈련 전단. 환태평양 훈련은 태평양 연안 국가 간 해상교통로 안전 확보와 공동 대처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실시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연합 해상 종합훈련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1990년 1800톤급 호위함인 서울함과 마산함의 훈련 참가를 시작으로 올해로 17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1998년에는 잠수함으로서는 최초로 이종무함이 훈련에 참가하였고, 2006년에는 처음으로 다국적군 수상전투단 지휘관 임무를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2010년에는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함이 최초로 훈련에 참가하였으며, 2014년부터는 항모 강습단과 원정 강습단의 해상전투 지휘관 임무를 차례로 수행하며 대한민국 해군의 위상을 떨쳤습니다. 그리고 2022년 대한민국 해군 환태평양 훈련 전단, 대한민국 해군의 정예수상함 3척, 잠수함 1척, 항공기 3대, 해병대 장병과 KAAV 9대 등 역대 최대 규모로 참가합니다. 이번 훈련에는 최초, 대한민국 해군 최초로 CTF-176 원정 강습단장 임무를 수행하고 상륙함인 마라도함과 214급 잠수함 신돌석함, KAAV 기동건설대가 처음으로 참가합니다. 최대, 또한 역대 최대 규모의 전력이 참가하고 최대 규모의 연합참모단과 예하 전력을 지휘하게 되며, 최고, 대한민국 해군의 훈련 참가 이래 부여된 직책 가운데 가장 상위에 해당되는 장성급 지휘관인 원정 강습단장 임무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어렵다고 할 때, 할 수 없다고 할 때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온 대한민국 해군 환태평양 훈련 전단. 전 세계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기 위해 대한민국 해군의 최고 전력과 승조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022년 대한민국 해군 환태평양 훈련전단은 부여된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성공적인 훈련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